함께 걷는 길, 함께 찾는 희망. 어둠 속에서 빛을 찾으려 해도 보이지 않고, 통제력을 되찾으려 해도 자꾸만 미끄러지는 날들. 혼자서는 이길 수 없는 싸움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도박의 굴레에 갇혀 자신의 영혼을 잃어버린 것 같은 느낌. 더 이상 신의 은혜도 느껴지지 않는 그 깊은 절망감. 하지만 기억하세요. 당신의 곁에는 항상 가족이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혼자서 영혼을 찾고 혼자서 구원을 얻으려 하지요. 하지만 진정한 치유는 함께할 때 시작됩니다. 가족들에게 손을 내밀 때, 동료 중독자들과 회복의 여정을 나눌 때, 서로의 상처를 보듬고 함께 울고 웃을 때, 그때 우리는 잃어버린 자신과 삶의 의미를 다시 찾게 됩니다. 회복의 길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한 걸음 나아가고 두 걸음 물러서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매일의 작은 승리가 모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중독에 빠진 당신에게 부끄러움과 죄책감에서 벗어나세요. 용기를 내어 도움을 청하는 것이 약함이 아닌 강함의 표현입니다. 당신은 도박보다 더 강합니다. 당신의 가족들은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족 여러분에게 분노와 원망은 잠시 내려놓으세요. 중독은 도덕적 실패가 아닌 치료가 필요한 질병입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이해가 회복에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함께 손을 잡고 나아갈 때 영혼도 믿음도 그리고 서로도 다시 찾게 될 것입니다. 오늘 당신이 있는 그곳에서 작은 희망의 빛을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빛을 따라 우리 함께 걸어갑시다. 오늘이 회복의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함께라면 이겨낼 수 있습니다.